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 십 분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 잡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삼 일 만에 그 큰 부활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마는 안타깝게도 이 부활의 예수님을 제자들이 보면서도 의심이 가득 차고 부활의 예수님을 그대로 받아들이질 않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에게 보이셨고 예수님은 마침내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제자들이 모인 곳에 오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때 부활의 예수님을 그들이 배웠지만은 유령으로 생각하고 놀라고 무서워했습니다. 삼십칠 절에 보니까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유령이 나타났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도 깊은 밤중에 바다 위로 걸어서 오실 때도 풍랑에 시달리는 제자들, 그때 유령이 나타났다고 벌벌 떨었죠. 자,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큰 용기와 힘을 주시고 다시금 복음 전하는 제자로서의 사명을 회복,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들 모임에 나타났습니다만 첫 반응이 반갑다는 이런 고백보다도 놀라고 무서워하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얼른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마음속에 믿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큰 기쁨은 간 곳이 없고 그들은 두려워했고 속에서 마음이, 마음의 의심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안타까워서 내 손과 발을 보라. 십자가에 못 박힌 손과 그 발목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보는 것으로 아직도 믿지 않는다면 나를 만져보라. 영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지 않느냐. 자, 이렇게 해서 손과 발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너무 기뻐가지고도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하는 그런 마음으로 믿지 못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너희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그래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그들 앞에서 잡수었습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기 때문에 육신의 음식을 먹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영육간에 된 것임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 앞에서 음식을 잡수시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확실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주님의 마음이 상하심에도 불구하고 참 인내하시는 모습을 보며 어쨌든 믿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점진적으로 다가가는 예수님의 자상하고 그 사랑 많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믿지 않는 가족들, 믿지 않는 형제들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게 하려고 노력할 때 역반응적인 그런 현실 앞에서 뭐 화도 많이 내고 안 믿, 안 믿으려면 말아버려 뭐 이런 식으로 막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한 영혼 영혼이 부활의 예수님을 그들의 입으로 시인하도록 차분하게 그들에게 참 인내하심으로 마음 상하시는 그런 불신을 벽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차근차근하게 그들에게 다가가서는 예수님의 자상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일 단계 부활하신 주님을 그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첫 반응이 놀라고 무서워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손과 발을 보라. 예수님께서 못 박힌 손과 발의 흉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삼 단계로 만져보라. 보아서 안 되거든 만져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의심에 찼을 때, 아 그러면은 어, 먹을 것을 가져오라. 내가 너희 보는 앞에서 영육간에 부활했다는 사실을 증거해 보이겠다. 이렇게 여러 수차례 그들의 의심을 보고도 화를 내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신 자신의 모습을 증거하려고 깊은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제자들의 사명 회복과 한 영혼 영혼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에 이르게 하시는 예수님의 구원에 대한 그 사랑을 우리는 또다시 보게 됩니다. 참으로 어, 그라사의 군대 귀신이 들린 사건에서도 그 형편없는 귀신 들린 자를 한 사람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천 마리의 돼지떼를 몰살시킨 그런 사건을 통해서 어마한 이천 마리의 돼지떼의 돈임에도 불구하고 돈은 버려도 한 영혼을 살리시는 그 영혼에 다가가는 예수님의 엄청난 사랑을 보면서 오늘 제자들을 기어이 회복시키시고 살리시는 그 사랑을 보게 됩니다. 오늘 어찌 제자들만을 향한 주님의 인내하심과 사랑이겠습니까? 우리 개인만 해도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들이 주님 앞에 성큼 다가가기까지가 얼마나 많은 의심의 벽들에 내 자신이 부딪히게 되고 여러 가지로 참으로 많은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 지금까지 주님은 인내하시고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자들인 것을 생각하면서 참 우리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문을 두드리시고 계속적으로 우리를 양육하시고 인내하시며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는 그저 감사하고 그분을 찬양할 뿐입니다. 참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기어이 믿음에 서 있도록 여기까지 에벤에셀하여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을 의심하는 자가 아니라 부활의 나라에 영원토록 산다는 소망 속에서 오늘도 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지고 저 천성을 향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아웅다웅 살아가는 그 삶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육신적인 그러한 목적에서 벗어나서 영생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확실하게 부활의 나라를 소망하고 오늘 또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